6월 25일 새벽 예배의 말씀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 가운데 오직 우리들이 그리스도의 또 의를 힘입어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찬송도 드리고 네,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고백한 것처럼 우리들의 모든 염려 주 앞에 맡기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며 다스리고 계신 분이심이 우리 심령 가운데 깨달아지고 또 그러한 또 신뢰와 또 은혜와 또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치 공기와 같이 우리 인생을 또 마치 좀 먹는 것 같이 그렇게 나도 모르게 그렇게 스며들어서 살아가고 있는 세상적인 가치관, 이 시대의 정신들이 있습니다. 이 시간 가운데 성령께서 진리의 빛을 비추사 우리의 심령이 죄악으로 물들어 있는 부분들 깨달아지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의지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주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으로 빚어져 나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맡겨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5장 1절에서 14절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그 어린 양이 나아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그들이 새 노래를 불러 이르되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에서 사람들을 피로 사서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음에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의 음성이 있으니 그 수가 만만이요 천천이라. 큰 음성으로 이르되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하더라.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은 AD 90년경 자신들을 우리들의 주 하나님이라 불렀던 도미티안 황제 시대에 극심한 박해를 받았던 그리스도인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는 말씀입니다. 계시록 4장에서 5장 말씀은 지난 시간 살펴본 것처럼 보좌 환상이라 불리며 요한계시록의 핵심인 총사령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좌 환상은 누가 온 세상의 주인인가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성경에서 하나님의 보좌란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가리킵니다. 오늘 본문 계시록 5장의 앞장인 계시록 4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주권자로 나타납니다. 오늘 본문은 하나님 아버지의 보좌에서 함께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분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제가 본문 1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 요한계시록 5장은 두루마리 책에 대한 환상으로 시작합니다. 이 책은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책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창조, 또 미래의 역사를 담고 있는 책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책이기 때문에 우리로선 그 의미를 완전히 알 수가 없습니다.
다만 오늘 본문에서 이어지는 계시록 6장에 보면 이 책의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뗄 때에 심판이 시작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두루마리 책은 심판과 재앙과 관련된 내용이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이어서 2절 말씀 읽겠습니다. 또 보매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 힘 있는 천사는 큰 음성으로 그 누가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가라고 묻고 있습니다. 여기서 합당하다라는 말은 계시록 4장 11절에서 하나님께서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다라고 할 때 그 말씀과 같은 단어가 쓰여 있습니다. 즉 여기서 합당하다라는 말씀은 능력과 권위를 가리킵니다. 즉 두루마리를 펴고 그 인을 떼는 자가 하나님과 같은 신적 권위를 가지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이어서 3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 유대인들은 우주를 하늘과 땅 그리고 땅 아래로 삼분하는 그런 세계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이 두루마리 책에 대한 내용은 그 핵심은 그 안의 내용이 무엇이냐 보다는 누가 이 두루마리 책을 떼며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한가라는, 누가 바로 이 두루마리를 펴고 떼기에 합당한 분이신가를 가리키는데 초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금 함께 읽은 구절에서는 두루마리 책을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이 두루마리 책은 피조물이 아닌 하나님에게 속한 책이기 때문입니다. 이 두루마리 책은 창조주와 피조물을 구별하는 그런 책입니다. 이어서 제가 4절 말씀 읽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그러니까 요한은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없다, 보이지 않다, 그래서 크게 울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한의 눈물은 무슨 의미를 담고 있을까요? 요한의 눈물은 이제 두루마리의 인을 떼며 심판이 시작되어야 하는데 인을 뗄 자가 없어서 하나님의 심판이 시작되지 못함을 안타깝게 생각하는 눈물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더 이상 진전되지 못했기 때문에 요한이 지금 울고 있어요. 요한의 울음은 거룩하고 위대한 울음입니다. 개인적 감정에서 나온 단순한 울음이 아니고 하나님의 역사가, 바로 하나님 역사가 성취될 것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바라보면서 흘리는 눈물입니다. 요한의 눈물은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는 눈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장로 중에 하나가 요한에게 울음을 멈추라라고 합니다. 예수께서 승리하셨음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5절 말씀은 구약과 신약을 연결하는 그런 다리와 같은 말씀이다. 이렇게 우리들이 이렇게 살펴볼 수 있어요. 장로는 예수님을 두 가지 용어로 불러요. 유대 지파의 사자, 그리고 두 번째로 다윗의 뿌리라고 합니다. 이것이 구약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창세기 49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숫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창세기 49장은 야곱의 아들들을 축복하는 내용입니다. 야곱은 메시아가 유다 지파로부터 오실 것을 지금 예언하고 있습니다. 유다는 여기서 사자 새끼로 불리고 있습니다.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않을 것을 말씀합니다. 사자는 강력한 힘을 상징해요. 따라서 유다의 후손으로 오는 메시아는, 바로 그리스도는 모든 적을 무찌르는 강력한 용사다라는 것을 우리들이 이 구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어서 이사야 11장 10절 말씀, 이사야 11장 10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그날에 이새의 뿌리에서 한 싹이 나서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거한 곳이 영화로우리라. 이 말씀에서 메시아는 다윗의 뿌리라고, 바로 그러니까 이제 바로 이새의 뿌리라고 이제 여기서 불리고 있는데, 이사야 9절에서 이새의 뿌리라고 불리고 있죠. 메시아는 다윗 가문을 통해서 오실 것이고 우주적인 영향력을 행사하실 것인데요. 바로 여기선 이새의 뿌리라고 쓰이지만 구약에선 정확히 다윗의 뿌리라는 표현은 나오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기 방금 읽어드린 이사야 11장 말씀에서 10절, 1절과 10절에서 두 번 이새의 뿌리다라는 표현이 쓰입니다. 다윗의 뿌리라는 명칭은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다시 다윗보다 먼저 본래는 계신 분이시다라는 것을 가리킵니다. 바로 또한 메시아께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영원전부터 선지하신 사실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사야 11장의 문맥에서 메시아는 군사적인 메시아로 나타납니다. 메시아는 공의와 정직의 메시아로서 세상을 심판하시며 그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시며 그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이신다. 바로 이 내용이 이사야 11장 1절에서 10절 말씀에서 정복하는 메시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창세기와 방금 이사야의 말씀을 종합해서 살펴볼 때 메시아가 다윗 왕가로부터 오실 것이고 그분은 사자, 즉 강력한 승리자이시며 메시아는 적들을 모두 무찌르시고 승리하셔서 두루마리를 열고 인을 떼실 수 있는 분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사자는 왕을 상징하죠.
우리의 메시아는 강력한 왕이시며 승리의 왕이십니다. 장로 중 하나는 메시아께서 승리하셔서 일곱인을 떼실 수 있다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다시 오늘 본문 계시록 5장 6절 말씀으로 돌아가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또 보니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더라. 6절 말씀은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어떻게 승리했는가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5절에서 요한은 사자가 이겼다고 말씀하는데요. 6절에서 요한이 본 것은 역설적이게도 죽임을 당한 어린 양이다라는 겁니다. 어린 양이 고난을 지나 죽음을 통해 부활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린 양의 일곱 뿔은 완전한 힘과 능력을 상징하고요. 일곱 눈은 전지하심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눈은 하나님의 일곱 영, 즉 성령 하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죽임당하신 어린 양 앞에서 5절에 살펴본 것처럼 역설적이게도 사자이신 분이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사자와 양의 대비는, 힘없는 양의 대비는 너무나도 역설적인 모순이었어요. 지금 우리에게도 우리들이 많이 들어왔지만 우리 심령 깊은 곳에서는 이것이 잘 받아들여지지가 않죠. 군사적이며 왕적인 메시아를 어떻게 힘없는 어린 양과 대비할 수 있을까요? 이것은 당시 유대인들에게 매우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으로 나타나셔서 갈보리 십자가 사건을 우리에게 기억나게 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인 계시록 5장에서는 갈보리 십자가가 예수님의 높아지심과 역설적이게도 관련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렇게 계속 강조하고 있어요. 6절에서 예수님은 죽임당한 어린 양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9절에서 어린 양은 죽임당하셨기 때문에 인봉을 떼기 합당한 분이시다라고 합니다. 12절에서 죽임당하신 어린 양은 찬양과 경배를 받기에 합당하시다라고 마치 우리 인간적인 상식을 벗어나서 역설적에도 이야기합니다. 서두에서 두루마리를 펴고 인을 떼는 자는 하나님과 같은 분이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7절에서 8절에서 어린 양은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고 네 생물과 24장로의 경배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13절에 14절 말씀을 이어서 읽겠습니다. 내가 또 들으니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모든 피조물이 이르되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 하니 네 생물이 이르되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더라. 십자가에 죽으신 어린 양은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온 우주 만물의 주권자이시며 통치자이시로서 경배를 받고 있습니다. 5장의 어린 양 기독교 핵심 진리를 우리에게 보여주죠. 예수 그리스도는 사자인 동시에 어린 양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린 양이 되시기에 사자 되심 포기하신 것이 아니라 사자이심에도 불구하고 그리스도의 사자 되심은 어린 양의 죽음을 통해 이루어졌습니다.
유대 지파의 사자 되신 그리스도는 갈보리 십자가에서 죽음으로 승리하셨죠. 메시아의 승리는 군대나 물리적인 힘에 있지 않고 어린 양의 죽음과 죽음에 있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린 양의 죽음이 약한 것 같지만 원수의 모든 세력을 멸망시키시며 죄인들을 구원하는 강력한 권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 양은 힘으로 세상을 정복한 것이 아니라 죽음으로써 정복했습니다. 요한이 어린 양 상징을 배경에 나타나 보이고 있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당시에 로마 황제에게 핍박받고 고난과 순교를 당하던 그리스도인들의 상황과 맞물려 있습니다. 죽음으로 승리하신 어린 양은 교회가 가야 할 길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밝히 보여줍니다. 어린 양 그리스도의 영광이 그리스도의 죽음을 통해 성취되었음을 보여줍니다. 이 땅에서 고난당하는 백성도 고난을 통해서 영광에 들어간다는 그 진리를 보여줍니다. No cross, no crown이라는 우리 기독교에서 유명한 이어져 내려오는 말이 있어요. 십자가 없이는 영광 없다. 고난과 십자가 없이는 영광도 없다. 주님께서 가신 길이, 우린 영광만 취하려고 하잖아요. 그것이 아니다는 거예요. 반드시 그리스도인 예수의 제자인 우리 십자가의 길을 갈 수밖에 없다. 그 기독교 진리를 어린 양이 우리에게 일깨워주고 있어요. 어린 양이 죽음으로 승리했다라는 사실을 오늘날 교회가 나아갈 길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교회가 힘을 추구하기 시작할 때 교회는 이미 타락했다. 교회는 이미 변질되었다. 본질에서 벗어났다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교회는 힘으로 세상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 교회는 십자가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러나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마저 세속주의적인 정신을 따라 살아가느라고, 세속주의 그 정신 따라 살아가느라고 우리들이 그 십자가를 잊어버리며 살고 있잖아요. 입술로는 십자가라고 목에는 십자가를 걸고 있지만 세속주의란 무엇입니까? 상대 세상이 말하는 가치관과 유행을 무비판적으로 따라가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 시대에 마치 하나님처럼 되어버린 세속주의 경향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 중에 두 가지를 오늘 소개해드리면 성공주의와 번영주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교회의 본질은 십자가의 수치와 굴욕을 있는 그대로 끌어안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좀 더 기발하고 획기적인 것이 어디 없을까 이렇게 찾아 헤맵니다. 남들에게는 신선한 충격이 되고 남들이 부러워할 만한 것들이 있는 교회를 만들려고 하고 그렇게 찾아 헤맵니다. 번뜩이고 눈에 띌 만한 것을 찾습니다. 그러나 초대 교회부터 지금까지 그렇게 기발하고 탁월한 교회는 없었습니다. 교회는 긴 세월 동안 진리를 가르치며 눈물로 씨를 뿌리면서 인내하면서 오래 참으면서 열매를 거두는 곳입니다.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서 교회가 더 큰 건물을 가져야 하고 더 많은 교인을 가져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성도들이 권리를 포기하고 그리고 더 많이 죽어야 세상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성공, 번영, 축복의 메시지가 아닌 십자가와 고난의 복음이 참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성도의 삶에서 성공주의와 번영주의가 어떻게 나타날까요?
우리가 사회적으로 높아지고 더 잘 되면 더 많은 사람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순전히 우리의 착각입니다. 그것은 기독교적인 우상입니다. 세상과 바로 우리 기독교 핵심을 섞어버린, 소위 짬뽕시켜버린 것입니다. 성경은 약할 때 강하다라고 말합니다. 질그릇 가운데 보배를 가졌다라고 합니다. 우리의 동기를 살펴봐야 합니다. 우리가 한 발은 하나님의 말씀에, 한 발은 이 세상의 가치관에 타협하고 있지는 않은가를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은 단순히 우리의 삶의 복지를 해결하거나 우리의 야망을 성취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를 위해 존재하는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원하는 대로 승리를 주시고 우리에게 번영을 주시며 우리가 좋아하는 것을 해주셔야 하는 분이 아닙니다. 반대로 우리가 하나님이 무엇을 좋아하는지를 알고 그것을 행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정을 꾸려가려면 물질이 필요하죠. 하지만 성공과 실패가 절대적인 가치가 되어서는 안 돼요. 돈이 많아지면 어떤 문제가 생길까요? 틀림없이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한 민감함이 우리들이 무뎌지게 됩니다. 하나님께 의존하는 마음이 줄어들게 됩니다. 돈이 많으면서도 예수를 잘 믿는 것이 가능하지만 불가능에 가까울 만큼 어렵습니다. 부자이면서 높은 영적인 수준을 유지하려면 경건 생활에 굉장히 치열한 씨름이 필요합니다. 물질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쓰라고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일 뿐입니다. 그런 수단입니다. 물질은 나와 내 가족만을 위해 싸매고 있다면 반드시 성령의 인도하심에 대한 민감함이 무뎌지게 됩니다. 우리는 사회의 여러 영역에서 성공적인 성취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성공과 성취가 최고의 가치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공주의를 지향하다 보면 성공하지 못한 실패자의 삶은 가치 없는 루저의 삶이 되어버리고 맙니다. 그러나 그런 생각은 성경적인 가치관과 전혀 맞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런 고정관념에 벗어난 성경적인 가치관을 정립해야 합니다. 현대사회는 개인의 성취를 통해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라는 엄청난 압력을 각 개인들에게 요구하죠. 개인의 성공과 성취는 어떤 우상보다도 우리에게 자신이 신이라는 느낌을 줍니다. 내 안전과 가치는 나의 지혜와 힘에 달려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나 성취를 우상으로 떠받드는 사람들은 자기 분야에서 정상을 지키지 못하면 자신감을 잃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을 받았어요. 하나님의 모습, 하나님의 성품으로 창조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최고의 최대한의 가치입니다. 최고의 가치에 무엇을 더해야 합니까? 거기에 나의 성공이나 물질을 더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나의 권력, 지식, 재능, 외모, 그 어떤 것도 그 사람의 가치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생명을 주시기까지 우리를 구속하셨다는 사실로 인해서 우리의 가치는 극대화됩니다. 최고의 가치입니다. 그럼에도 그리스도인들이 모인 사회와 교회 안에도 성공주의가 만연해 있어서 세상 모르는 철없는 이야기다라고 생각되기 쉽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우리가 온 세상을 주권적으로 통치하시는 분이 누구이신가에 대해서 분명하게 확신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우리의 영적 실상을 보여줍니다. 서두에서 하나님의 보좌나 하나님의 통치하심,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나타낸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함께 요한계시록에서 보좌를 말씀하는 구절 몇 군데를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다음 장 6장 16절 말씀 직접 찾아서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요한계시록 6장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장 16절 시작. 산들과 바위에게 말하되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보좌에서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다스리시는 그저 연약해 보이는 어린 양 예수께서 바로 보좌에서 어린 양을 죽임을 당하신 모습이었다 했잖아요. 근데 온 세상에 함께 진노하시며 심판하시는 분, 전능하신 주권자다라는 심판주다라는 것이 드러납니다. 그렇다면 우리 신자들의 보좌에서 다스리는 어린 양께서는 어떤 분으로 나타나십니까? 바로 다음 장 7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7장 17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주실 것임이라. 우리의 목자 되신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께서 우리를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십니다. 우리가 신자로서 이 세상을 분투하면서 고난 가운데 흘렸던 모든 눈물과 아픔을 씻어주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요한계시록 마지막 장 22장의 1절과 3절 말씀, 1절과 3절 말씀 함께 찾아서 읽어보겠습니다. 계시록 22장 1절과 3절 말씀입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3절 읽겠습니다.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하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는 그때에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생명수 강이 흐르고요, 하나님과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에 있는 하나님의 선하신 통치가 완성되는 그때가 반드시 임할 것입니다. 보좌에서 통치하신 하나님과 어린 양을 의지하기에 힘쓰며 십자가의 길만이 교회에 참된 영광과 능력을 나타내고 회복하는 길임을 기억하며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의 압력과 요구와 우리 가정의 생계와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여러 가지 그 무게들 가운데서 그 십자가의 길을 잃어버리면서 시대 정신과 이 세상의 가치관들을 무비판적으로 수용하면서 그렇게 힘과 권력, 그런 자신의 그 성취와 그런 번영을 통해서 마치 신과 같이 우리가 우리의 지위를 우리 힘과 능력으로 지키려 하는 그런 어리석은 모습이 있음을 고백하며 회개하옵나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영적 실상이 더욱더 깨달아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며 우리의 안에 있는 그 거짓된 것들, 오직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 심지어 우리의 주님 되신 주님께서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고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심으로 우리 택한 백성들에게 구속함이 되시고 우리의 구원함을 주셨음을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사자이신 주님께서 어린 양이심으로 자신의 그 영광됨을 역설적이게 나타내신 그 진리를 우리 마음의 품에 새기며 이 시대 가운데 우리가 이미 그리스도의 그 구속하심으로 모든 것을 받은 자, 또 존귀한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그 부요함과 담대함과 그 풍성함 안에서 주를 의지하여서 오늘 주어진 한날을 충실하게 주님과 동행하며 감사와 기쁨으로 진리의 말씀을 더욱더 말씀에 가까이 굳게 붙잡으며 오직 주께 영광 돌리는 삶 살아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염려 주께 맡기며 나아갈 때 이것이 허상이 아니라 보좌에서 하나님과 어린 양께서 통치하고 계시고 그 절대 주권으로 역사를 시작하셨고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신 주님께서 끝까지 완성하시며 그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고 마신다는 그 절대 진리와 절대 주권 하에서 우리의 삶이 있고 그것이 우리의 신자의 영원한 그 구원과 우리의 그 모든 인생이 맡겨져 있음을 알고 하나님의 그 다스림 안에서 우리의 조급한 마음, 불안한 마음, 죄악을 향해 달려가던 마음이 회개하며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신자다운 여유로움, 담대함, 그런 지혜로움, 주님께 주신 그러한 지혜와 용기와 겸손함으로 주를 의지함으로 그리스도의 향기를 발하는 우리의 오늘 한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감사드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